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여러분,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한 주 동안 함께 말씀으로 화이팅해요. 오늘 같이 살펴볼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며 더 이상 죽음이 없고 다시는 슬픔이나 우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을 것이다. 이는 처음 것들이 지나갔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천국입니다. 우리는 며칠 동안 에녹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날마다 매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에녹을 죽음을 경험하지 않도록 바로 천국에 데려가십니다. 에녹에게 천국은 이 땅보다 훨씬 더 행복한 곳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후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후에 이 복들이 취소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죽음이 찾아오게 되는데 이것은 육체적 죽음, 영적 죽음, 영원한 죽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다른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우리가 받고 누린다고 할지라도 일시적이고 또한 부분적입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천국에는 죄와 죄의 결과가 없습니다. 아픔과 눈물과 슬픔이 없습니다. 오직 평강과 기쁨만 가득한 곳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소망해야 합니다. 이 땅의 삶은 길어야 백이십 년이고 백이십 년을 산다고 할지라도 죄로 인해서 시도된 복으로 인해서 일시적이고 부분적인 복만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천국은 죄와 죄의 결과가 사라진 곳이고 오직 평강과 기쁨만 가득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소망해야 합니다. 나아가 천국을 우리가 갈 수 있는 이유는 오직 예수님 때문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천국을 허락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째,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천국을 오직 믿음으로 허락하신 예수님께 감사하게 해달라고, 둘째, 중고등부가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